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천안중고차 정성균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차량은요, 현대자동차 i40 살룬 1.7 VGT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디젤 엔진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현대 i40 살룬 1.7 VGT 프리미엄 디젤 모델입니다. 2012년 9월에 최초 등록했고요. 지금까지 주행거리 14만 6천 km 조금 더 탔습니다. 사고 유무는 어디 하나 교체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소유자 변경은 상사 매입을 제외한 3번 있었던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없었고요. 특수사고 이력, 전손, 도난, 침수, 피해 이력이 전혀 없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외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면부 확인하겠습니다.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전조등은 HID 전조등이 되겠습니다. 자, 휠 내짝 상태는 아주 깔끔한데요. 다만 운전석 뒷바퀴 휠 쪽에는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제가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동승석 앞에서 먼저 보게 되면은요, 문콕 전혀 없고요. 외관 깔끔한 상태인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후면 보겠습니다. 후면부도요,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어디 하나 문콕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고요. 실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죽 상태 확인할게요. 운전석 전동 시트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가죽 시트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2열 시트 가죽 상태는 운전석 1열 시트보다 훨씬 좋습니다. 2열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을 포함한 뒷좌석까지 오토 윈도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있습니다. JBL 사운드가 들어가 있고요. 자, 핸들 열선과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차의 현재 주행거리 14만 6,515km를 주행했습니다. 레인 센서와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고요. 추가 옵션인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장착되어 있습니다만 후방 카메라의 시인성은 좀 떨어지는 편입니다. 블루투스 오디오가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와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과 동승석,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미션이고요. 스마트키는 한 개 보유 중입니다. EPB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 있고요. 후열 전동 커튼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 시동 들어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실내와 옵션 확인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i40 살룬 디젤 모델에 대한 소개 영상이었고요. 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1,050만 원입니다. 취등록세는 판매 금액의 7에서 8% 부과되고요. 천안 지역은 33만 원의 자동차 매도 비용 추가 발생된다는 점, 차 보러 오시기 전에 꼭 참고 바라겠습니다. 자, 디젤 엔진이라서 연비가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와 통풍 시트, 정품 내비게이션, JBL 사운드까지 꼭 필요한 옵션만 선택한 차량이 되겠고요. 외관과 실내 상태 역시 아주 좋은 차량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자, 이 차량은 천안 유량자동차 매매단지 16호 핫모터스에 오시면 볼 수 있는 실매물 차량입니다. 차 보러 오시기 전에 꼭 저에게 문자나 전화 부탁드리고요. i40 살룬에 대한 소개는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좀 더 좋은 차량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다음 소개 차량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간절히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유량동 카페 포리빈 앞에서 i40를 소개한 저는 천안중고차 정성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